안녕하세요. 여행짱티비입니다. 경남 함양 상림숲에 나왔는데요. 함양 산삼엑스포가 열리는 상설 전시관입니다. 구월이 되면 꽃들의 향연이 펼쳐질 함양 상림숲의 모습인데요. 보기만 해도 힐링이 절로 되는 보랏빛 물결이 가득한 숙근 사르비아의 모습입니다. 사르비아가 정말 예쁘게 다가옵니다. 메리골드의 마음을 건네는 발걸음을 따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로움을 느끼며 걸어보는 꽃밭 세상. 이게 바로 구월이 기다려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드넓은 꽃의 정원으로 다가가면 우리나라 토종꽃인 코레우리와 천연 염색 원료로 좋은 메리골드가 가득하고요. 황화 코스모스가 구월을 준비 중입니다. 풍조초의 해맑은 웃음, 족두리꽃으로 부르는 풍조초 역시 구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벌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황화 코스모스인데요. 잠시 시선을 끌고 있는 모습을 담아보게 됩니다. 구월이면 코스모스의 사랑도 기다려지는 함양 상림숲 꽃의 정원입니다. 천일간의 사랑을 꿈꾸는 꽃, 바로 천일홍도 가득하니 유혹하고 있어요. 나비의 무한 사랑을 받고 있는 천일홍, 이제 활짝 핀 가우라꽃을 잠시 만나보면서 아름답게 다가온 상림숲 꽃정원을 마주해 본 것입니다. 정말 아름답고 기대가 되는데요. 팔월의 꽃 연꽃들의 합창 속으로 잠시 여러분과 함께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의 인공 조림숲인 함양 상림숲을 걸으면서 백일홍으로 가득한 함양 산삼 엑스포 전시관을 마주하고요. 이렇게 아름답게 핀 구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양 연꽃단지인 고귀한 연꽃들의 속삭임도 들어보겠습니다. 단아하게 다가오는 연꽃들. 진흙 속에 자라면서 청결하고 고귀한 연꽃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여름 꽃이기도 한데요. 고고한 자태에 푹 빠져보게 되는 것입니다. 홍련, 백련은 물론 빅토리아 연까지 만날 수 있는 함양 상림숲 연꽃단지. 붉은 수련의 연꽃도 마주하면서 황홀하고 멋진 빅토리아 연꽃의 세간식도 기다려지는 구월의 상림숲 모습인데요. 구월 십일부터 열리는 함양 항노화 산삼엑스포와 함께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